계속 골라 먹고 있어, 오이를. 지들 맛있는 부위만. 응. 막 그렇게 안 덤비죠? <laughs> 블루 왜 짱아랑 노는 거야? 얘는 사람한테 크게 관심은 없어요. 잠깐 처음에만 그러지.
아,
예, 처음에 반가워서 막 그러지. 그리고 지나가고 나면 이제 오구 왔죠? 우리 오구 왔죠? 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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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운 오구. 옳지. 코봉이 코봉이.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?
아, 진짜 뭐 다르네 확실히. <laughs> 정말 반갑네요, 이분이 귀엽고. <laughs> 더 귀엽네요, 확실히.
오구야 맛있게 먹었어? 짱아 이쁜 짓 하러 간 거야?